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고 그 얼굴빛으로 우리에게 비주사 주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만방 중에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로 주를 찬송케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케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호흡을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받아 누리게 하시고 저희들에게 새날과 새 아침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나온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그 얼굴빛을 저희들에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셔서 저희들이 받은 바 그 말씀을 전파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돌아올 때까지 저희들이 하나님이 시온 백성으로서 생명의 말씀을 전파하며 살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5장 부르시겠습니다. 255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시온아 이 소식 전파하라. 영광의 주 참 빛이 되신다. 만 백성을 이 밝은 빛에 모아 영원한 구원 주려 하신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죄사슬에 얽매여 있는 사람 하도 많아 다 셀 수 없구나. 이 형제들 다 건져내기 위해 주 예수 복음 널리 알리자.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온 세상에 너 크게 외치어라. 하나님은 참 사랑이시다. 겸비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만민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내 자녀도 이 복음 전파하라. 늘 기도와 온 재물 들여서 이 복음을 너 힘써 전파하면 영광의 상을 내가 받으리. 이 기쁜 소식 곧 전하라.
구원의 소식을 널리 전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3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202면 에스겔서 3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33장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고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 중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칼이 그 땅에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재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비를 하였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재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제한 바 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수예배가 저녁 7시 반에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파수꾼에 대한 말씀이죠. 파수꾼, 워치맨. 파수꾼은 적의 동정을 살펴서 아군이 기습을 당하지 않도록 보초를 서는 자를 가리키죠. 그래서 파수꾼의 사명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지금 적과의 접전 상태에서 적이 언제 기습적으로 침입을 해 들어올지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파수꾼은 그 전쟁과 전투의 성패를 좌우하는 막중한 책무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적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않거나 적의 동정을 살피질 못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아군으로 하여금 경비를 하지 못하게 한다면 그 적의 침공에 따라서 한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죽게 되는 것이지만 경고의 나팔을 불지 아니한 그 파수꾼에게서 그 죽은 사람의 핏값을 찾으리라 하시는 파수꾼의 막중한 사명을 일깨워주는 말씀이죠. 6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6절 말씀 시작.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제한 바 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이 말씀 이해가 되시죠? 예. 지금 칼이 임하고 있는데 파수꾼이 잠을 자고 있거나 또한 나팔을 불지 않는 바람에 그 칼로, 적군의 칼로 아군 중에 한 사람이 죽임을 당하는 일이 있다면 그 죽임을 당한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은 맞으나 그 사람이 피를 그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만큼 파수꾼은 막중한 책무를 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파수꾼이 사명을 감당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3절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칼이 그 땅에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파수꾼의 사명, 첫째로 그 칼이 임함을 보라 하는 거지요. 그것이 바로 파수하는 거 아닙니까? 보초를 서는 것이죠. 파수꾼은 칼이 임함을 봐야 됩니다. 보질 못하면 경고를 할 수도 없는 거죠. 첫째는 보라, 둘째는 불라. 뭘 불라는 거예요? 나팔을 불라라고 하지 않습니까? 적이 지금 침입해 들어오고 있다는, 기습적으로 공격을 해오고 있다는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아군이 대비를 하고 경비를 할 수가 있는 것이다. 파수꾼의 사명을 바로 보라, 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보라는 것은 잘 보려면 기도 가운데 깨어 있어야 하죠. 졸고 있으면 보이질 않습니다. 경성에 있어야 경고를 할 수 있도록 잘 보게 되는 것이다. 잠언 27장 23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27장 23절 말씀 시작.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 마음을 두라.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라. 소떼에다가 마음을 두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라. 잘 보라는 거죠. 지금 어떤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가를 잘 보고 경비를 하게 하고 대비를 하도록 하려면 파수꾼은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육안으로 잘 봐야 하고 영안으로 잘 보아야 하죠. 잘 보려면 깨어 있어야 됩니다. 파수꾼은 보초를 서려면 깨어 있어야 하죠. 나곧 내 영혼이 여호와를 기다리며 내가 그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파수꾼은 일단 기도 가운데 깨어 있어야 됩니다. 양떼 형편을 살펴야 돼요. 어떤 위험이 다가오고 있는가를 잘 보아야 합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육안으로 보지만 한 사람은 그 위험을 볼 수가 있는데 한 사람은 심상하게 여겨서 아무렇지도 않은 거 아닌가, 괜찮은 거 아닌가, 그렇게 똑같은 것을 육안으로 보고도 달리 판단하게 되는 것은 바로 영안이 깨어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달려있는데, 영안은 어떻게 갖게 되는 것입니까? 시편 36편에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보리이다. 그런 말씀이 나와요. 주의 광명 중에 우리가 광명을 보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실 때 우리 영안이 밝아져서 진상을 정확히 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파수꾼은 첫째로 기도 가운데 깨어 눈을 뜨고 잘 보아야 합니다. 둘째로, 그렇게 본 다음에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합니다. 경고의 나팔은 뭘 가리키죠? 경고의 나팔은 바로 말씀을 전파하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 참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경고의 나팔을 불라 라는 것이 바로 파수꾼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 그렇게 볼 때 파수꾼의 2대 사명은 첫째로 기도 가운데 깨어 보라 하는 것이고, 둘째로 경고의 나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의 오래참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파수꾼의 역할입니다. 근데 파수꾼이 나팔을 분다, 말씀을 전파한다 할 때 지금 위험이 닥쳐오고 있는 사람에게 그 경고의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그에게 전파해야 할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로마서 8장 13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우리가 울려 전파해야 될 경고의 나팔, 하나님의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다. 그 메시지를 전파해야 돼요. 잠언 19장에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거니와 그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말씀 아니에요? 자기 행실을 삼가지 않고 무방비 상태로 조심하지 않고 선줄로 생각하고 자신하고 자만하고 그렇게 자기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다가 그 사소한 것이 엄청난 화를 부를 수가 있다는 것을 경고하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자기 행실을 삼가지 아니하는 자는 죽으리라. 그 메시지를 우리가 나팔을 불듯 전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잠언 21장 말씀에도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 하나님의 말씀, 그 명철의 길을 떠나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가 사망의 회중에 거하게 된다. 사망의 회중이 뭐예요? 죽은 사람들이 모인 곳, 바로 음부에 빠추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 아닙니까? 성경 우리에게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모든 것이 괜찮을 거야, 안전할 거야, 그렇게 피상적인 낙관론을 성경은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다. 나팔을 불고 경고하고 깨어 기도하고 말씀의 길에서 떠나 살지 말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것이 우리가 전파해야 될 생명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셔서 우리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사업을 지키고 나와 관계된 사람들을 지키며 살도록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것인가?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않지 말라. 너희 중에 누가 미혹하여 진리를 떠난 사람을 돌아오게 하면, 어떻게 돌아오게 해요? 말씀을 전파해서 진리의 말씀을 전달해서 돌아오게 하면 너는 그 영혼을 사망에서 건져주며 그의 허다한 죄를 덮게 되는 것이다. 야고보서의 말씀 아닙니까? 구약과 신약 공의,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생명길로 행할 때 거기에 평안이 있고 생명이 있는 것이지, 그 말씀이 길을 떠나 방황하게 되면 정말 그건 위험한 지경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걸 전파하라. 그 경고의 나팔을 불라 라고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기도하는 가운데 모든 사건의 현실, 진상을 영안으로 보고 직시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경고의 나팔, 하나님 말씀을 전파해서 세상 속에 방황하는 길 잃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길을 증거하고 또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돌아와 생명을 얻게 하는데 쓰임받는 파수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수 믿고 생명길로 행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생에 연약한 지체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파수꾼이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푸른 초장의 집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케냐의 이인 선교사님의 구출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놓고 우리 합심해서 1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들 이 세상 가운데 파수꾼으로 세워주시고 저들에게 명하신 말씀 깨어 기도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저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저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늘 일깨워 주셔서 저들이 먼저 생명길로 행하며 미혹한 길에서 진리를 떠나 생명길을 떠나 방황하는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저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 위하여 간구하옵나니 하나님 세상 속에 방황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수 믿고 구원받고 생명길로 살아가는 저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